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You're my sunshine, my dear friend. You're my sweetheart, my love. Happy birthday, my best friend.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10초에 5 가위바위보 해야 되나? 아니 그래 해보자.
그래, 시작.
어. 어머.
될 것 같은데.
될 것 같아. 아, 또 안 되는데?
아니야, 빨리 해. 그냥. 오, 하나, 둘,
셋. 아,
천천히.
아, 아쉽다.
아, 아쉽다.
이게 한번 방식이 딱 알아지면은 금방 들어가요.
어렵다. 근데 이렇게 연속해서
잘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는 절대 안 들어가고 이렇게 넣어야 돼요.
언니 뭐 할 거야?
나 그냥 가위바위보 할래.
가위바위보.
저거 제일 쉽다, 가위바위보가.
아시겠어요? 네.
아니야, 내가 더 많이 넣어서 가위바위보 한 번이고 나 세 번 했잖아.
확률적으로.
확률적으로 내가 더 난데?
그러네. 시작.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아니, 가위바위보만 하시나 봐. 왜 이렇게 잘하시는 거야?
두 번 이겼는데.
나 가위바위보 해볼게.
내가 어디서 봤는데 저 곡이 있다 그랬는데.
공식이 있대?
아니, 여기 잘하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두 번 언니 한 번만 더.
가위바위보.
대박.
친함이야, 친함.
와, 짱이다.
와, 액세서리야?
뭐가 나올지 몰라요.
랜덤이에요. 그래서 아, 뭐 있는지 몰라요?
네.
네, 그냥 골라서 열면은 저도 한번 보여주세요. 뭔지 몰라서.
아, 그래요?
네.
오, 액세서리. 와. 오, 이쁘다. 이쁘다.
우와, 나 여기 봐봐. 이거 그거잖아. 열쇠 이거잖아.
오.
운명이야. 데스티니야.
그러네.
이걸이죠, 이거.
네네. 오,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귀를 같이 차면 되겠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오늘 우시는 거 아니야?
아, 너무 웃겨.
조심해.
와, 나 이거
빼지 마요. <laughs> 땡기다가 끊어져.
이 자물쇠 이 열쇠인가? <laughs> 이렇게.
그런 거야.
와.
이뻐, 이뻐, 이뻐.
이렇게 되는 거야.
저 열쇠 조심해야겠다.
열쇠 이거 빠지지 않게.
얇아서.
빠지지 않게 조심해.
와.
와, 축구, 축구, 축구.
체크 체크.
치고.
이렇게 됐구나.
맞아.
귀엽다.
진짜 귀엽다.
귀엽다, 귀엽다. 잘 사용하겠습니다. 너 되게 욕심쟁이구나. 봐봐.
좋아할 것 같아.
너 몇 개를 한다고?
세 번.
와, 봐봐.
응.
나보다 더하네. 대박. 화이팅!
파이팅! 등수가 쥐어도 괜찮으니까 다른 거 나왔으면 좋겠다.
그러게, 그치?
응, 네.
여기 네.
세 개나 했어.
응.
다 골라서 못 가져가지고.
네.
오, 잘 나왔다.
오이야타. 약간 비 같기도 한데?
요거 둘 중에 하나.
그러네?
응. 이게 더 멋있는 것 같아.
네. 그리고 4등은 그립톡 여기 하나. 그립톡 여기 하나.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거, 이거, 이거.
아, 이거? 이거 이쁘다. 자, 이거 하세요.
네네.
감사합니다.
네.
좋아하겠다.
응.
짜잔.
오늘 처음 <laughs> 오늘 여기 방탄 카페뿐만이 아니라 이런 덕질 카페 처음 온 거잖아. 어땠어?
나는 여행 온 것 같았어.
아, 진짜? 이게 힐링이 됐구나.
너무너무너무 신기하고 재밌고 또 와야지.
좋아야지. 나보다 더 신나 보였어, 네가.
어.
저도 너무 처음 이런데 태어나서 이렇게 덕질을 할 수 있는 카페가 있다는 거에 놀랐고, 생각보다 너무 아기자기한데 알차게 준비되어 있어서 너무 신기하면서도 감동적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마음으로만 그냥 영상 보고 좋아하는 팬인데 찐 덕후들은 와, 정말 오면은 계속 감탄을 연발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자주 올 수 있지 않을까?
아, 진짜?
그리고 주시는 게 너무 많아.
그렇지.
<laughs> 많아.
차 한 잔에 받아가는,
<laughs> 게임도 하고, 물론 졌지만.
푸짐이 선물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기분도 좋고
맞아.
여행 온 것 같다고 하니까는, 여기 같이 온 보람이 있는 것 같아.
신나네요. 음, 진짜.
맞아요. 최애 생일에 맞춰서 오면은 정말 뭔가 가치 있는 느낌일 것 같아.
여행 와서 이것저것 되게 체험하고 <laughs> 구경하고 경험하고 막 이런 느낌?
<laughs> 체험하고. 맞아.
음,
그래서 뭔가 같이 느끼면서 얻어가는 것도 많을 것 같은?
음,
진짜 좋은 것 같아. 뭔가 따뜻해지는, 마음이 되게 따뜻해지고 젊어진 느낌?
맞아, 맞아.
이모야.
누나, 누나, 누나.
누나.
누나야.
근데 젊어진 것 같고 같이 한 공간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 주변에 다 사진이랑 막.
그래서 이제 준비를 되게 많이 하신 것 같아.
근데 처음 왔는데 뭔가 혼자 와도 어색하지 않을 것처럼.
응, 난 혼자 잘 와.
근데 막 사장님도 굉장히 잘 챙겨주시고 게임도 하면서 긴장도 풀어지는 것 같고 졌지만 재밌다.
다 아미들이 오니까.
더 짧다.
재밌었어, 재밌었어.
<laughs>
너무 재밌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또 이렇게 하다가 가버리면 아, 조금만 더 보고 올 걸 막 이런 생각이 든단 말이야. 그러니까 가기 전에 조금 더 보고 즐기면서 가면 될 것 같아.
맞아요. 세세하게 볼 게 많아.
그러면 지민이 생일날 한번 와야겠네.
아, 오고 싶어요. 저 정국이 입간판, 우리 지민이 입간판으로 있을 거 아니에요? 거기서 같이 한번 찍어야지.
이 남준이거든, RM. 그 다음이 이제 지민이잖아, 생일이. 그럼 지민이 생일에 한번 같이 와서 또 우리 영상 찍어볼까요?
네. 네, 좋아요.
그럽시다.
좋습니까?
너무 좋아요.
네.
나 지민이 생일 꼭꼭꼭꼭. 꼭, 꼭.
예약, 예약.
예약.
예약. 꼭.
오늘 내가 여기 잘 데리고 왔지?
네.
네. 너무 좋아요.
너무 재밌었지. 근데 진짜 나도 혼자 올 때도 있고 뭐 같이 우리 덕매 친구들하고 올 때도 있는데 이게 우리는 알잖아, 이런 데 많이 돌아다녀갖고.
음.
근데 이제 모르는 친구들이 딱 여기 와서 보고 너무 새롭게 보니까 나도 같이 너무 재밌었어, 진짜.
맞아, 맞아요. 더 신기해하고.
약간 처음에는 부끄러울 줄 알았는데 전혀 그런 거 없이 너무 좋았어요. 재밌었어요.
그치,
맞아요.
그리고 탐나는 소품들이 너무 많은데 다 없어.
재밌었지.
품절이야.
이 팔찌를 너무, 이 버터 팔찌가 너무 마음에 든대요,
진짜 너무
어, 팔찌 너무 이뻐요.
이거.
탐났는데 품절이라 그래서.
우리 마지막으로 정국이 생일을 축하하며 마무리할까요?
네.
정국아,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